자, 녹화 시작했습니다. 자, 데, 데저트 쇼다운에서 왼쪽으로 스페이스 마린의 고무님, 그리고 맥보이의, 아, 맥보이랜다. 간지포크맨 오크니, 오크. 네, 라나델레이님과 소코드님 둘 다 임페리얼 가드, 예, 잔혹하신 분들이네요. 감상은 여기까지 하고, 예, 시작해보도록 하죠. 야, 왼쪽에 파란 팀의 고, 예, 고무님 포스 커맨더, 그리고, 예, 간, 간지포컴님께서, 지포님께서는요, 맥보이 선택해 주셨고요. 소코님, 소코님께서는 이제 커미서리 로드, 임페리얼 가드 선택해 주셨고요. 이제 라나델, 울트라 X님께서는요, 라나델레이, 인퀴지터 선택해 주셨네요. 자, 일단은, 오크 병력들이, 예, 어, 오크 병력들이 뒤에다가, 예, 다이스 오브 저지먼트의, 예, 로고 배지를 달고 이렇게 있으니까, 예, 얘네들은 참 난닝구를, 이제, 난, 난닝구를 좀 스판덱스로, 예, 좀, 뭐, 스댕으로 입었나? 아무튼, 예, 그러네요. 예, 좀, 예, 그, 예, 그, 조끼가, 예, 난닝구가 좀 반짝반짝 거려요. 자, 일단 센티널 앞장 세워가지고, 일단은, 예, 투가드면 일 센티널, 예, 소코드님께서 투가드면 일 센티널 같은데, 오크, 일단 오크 병력들 슬래가들이 가가가지 못하게 일단은, 센티널 앞장 세워갖고 지금 현재 그, 어, 원거리전을 펼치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제 인퀴지터 혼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건 안, 안 좋거든요. 또 한 명 가우디안 분들은, 아, 여기서 깃발 먹고 있었군요. 지금 모든 병력 다 왔을 때 힘들었었는데, 초반에 오크, 예, 강력하게 일단 병, 오크, 어, 임페리얼 가드 병력을 밀어내주고요. 스페이스 마린 병력들과 현재 싸우고 있는데, 크라켄 볼터로 지금, 예, 센티널 병, 어, 센티널 밀어주고 있고요. 하지만 역시나 가디언들이 뒤쪽으로 다가와가지고 수리해주면서, 예, 뒤쪽에선 수리해주고 앞쪽에서는, 예, 탱킹을 하면서 이제 원거리 공격을 날려주는 그런 뭐, 뭐 무난한 임페리얼 가드의, 예, 초반 전술이 아닐까 싶네요.
자, 그리고 Sentinel과 Guardman, 그리고 예, Commissar Lord 일단 발전기를 노려보고 있긴 한데 뒤에서 계속해서 지금 Tactical Marine들이 지금 예, 괴롭혀주고 있죠. 예, 뭐 Commissar Lord와 예, 인간과 개조인간의 싸움은 뭐 개조인간이 이길 수밖에 없겠죠. 계속해서 날아가요. 예, 한, 한 종족, 어이구, 한 종족의 대장이란 분이 벌써부터 예, 사망에 이르기까지 근접 한 대 맞으면 끔사할 것 같은데, 아이고. 예, 일단 Commissar Lord, 예, Commissar Lord, 소코드님, Commissar Lord, 예, 굉장히 빠르게, 예, 뭐, 예, 뭐, 벽에다가 몸, 예, 딱, 뭐, 벽돌에다가, 예, 몸 박고, 예, 사망 계시고요. 추가적으로 카타찬 분대를 보고 계시는 라나델레이님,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는 이제 거치팀, 예, 거치팀이죠. 데바스테이터 마린 스쿼드가, 예, 추가적으로 등장했고, 일슬러가 투슈타의 무난한 뭐 오크 빌드 체제겠죠. 그리고 아까와 같이 한쪽에는 일단 노분대 먼, 예, 노분대 장부터 먼저 달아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길가메시님. 자, 카탄찬 병력이 나, 카타찬 지금 분대가 나왔기 때문에 오크 병력들을 예, 어느 정도 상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일단 노, 두 분대를 달아줬고요. 두, 두, 두 분대를 달아준 이유가 일단은 어, 카타찬 분대 때문에 일단 생존성을 좀 보장받기 위함이라 볼 수 있겠죠. 디피에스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고, 임페리얼 가드니까. 자, 임페리얼 가드의 저 이제 중화기 분대를 일단 밀어내 줍니다. 소코드님께서는 일단 중화기 분대를 뽑아주, 어, 뽑아줄 때, 예, 뽑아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 왜 이렇게 오늘 많이 잘 버벅여? 자, 오크 슈타보이 병력들이 지금 현재 막 빵, 뿅뿅뿅뿅 쏘면서, 어, 근데 여기서, 아, 연막탄 쏘면서 지금 멀리서 지금 샷건 발사하고 있죠. 유탄 발사기 쏠 mana가 없기 때문에 현재 건물 안에 있는 병력들을 이제 어떻게 밀어내지 못하고 있고요. 자, 그, 아, Space Marine 병력 상대하려고 했었는데, 양쪽에서 다시 한번 오크가 뿅 하고 튀어나오면서, 예, 임페리얼 가드 막 엉덩이에다 막 총알을, 예, 의구적 의구적 쑤셔 박고 있어요. Retreat 하고 있지만, 예, 궁뎅이에 박히는 총알은 어쩔 수 없단다. 예, 바닥에 막 총알 튀기는 거 보세요, 지금. 자, 그 와중에 몰래 임페리얼 가드 병력들이 화염방사기 들고 와가지고 발전기 막, 예, 방화, 방화 저지르고 있죠, 지금. 하지만, 예, 불장난 잘못하면은 이불에 오줌을 싸요. 바로 기, 뭐, 일단 Assault Marine들 들어와가지고, 예, 가디언 분들을 회방해 주고 있지만, 예, Sentinel 들어와가지고 시방쾅. 잠깐에 엄마 아빠 몰라보겠지만 하늘에서 별이 보이고 있죠. 예, retreat 해주고요. 택, 뭐, heavy weapon 팀이 뭐 뒤에 거치를 하려고 했으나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예, 뒤쪽으로 retreat 해주고 있고요.
Commissar Lord 어느새 부활해가지고, 예, Tactical Marine들 들어가는 걸 막으려고, 예, 칼질 몇 번 해보려고 했으나 아직까지 뭐 워기를 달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예, 데미지가 이렇게 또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초반에 Commissar Lord랑, 예, Inquisitor 정도는 초반에 wargear up이 필수예요. 워낙 약하기 때문에 기본 세팅은 Commissar Lord 자체도 이제 offense 유닛이 아니라 서포트 유닛이기 때문에, 영웅이기 때문에 wargear를 달아주기 때문에 이제 전까지는 뭐 그냥 원거리 유닛들 근접을 막아 잠깐 막아주는 그런 능력밖에 없어요. 자, 뒤쪽에서, 예, 아, 적절한 시방캉! 어, 하지만 체력체, 아이고, 예. 하지만, 예, 제 할 일은 다 하고, 예, 빠진 것 같습니다. 예. 어설, Assault Marine 한 번 더 점프 가드면, 예, 이제 뭐, 예, 우후죽 쓰러져 나가요, 지금. 아, 시작하자마자, 예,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대체적으로 좀 싱, 싱겁네요.